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우리 아이 문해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문해력이 바탕이 되었을 때 우리 아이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엄마가 어떻게 도와주어야 문해력이라는 게 성장할 수 있을까, 우리 아이 문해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우리 집 안에 원칙으로 삼아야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우리 가정의 미디어 환경을 점검하세요. 문해력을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거 독서 습관입니다. 책을 기본적으로 좋아하고 자주 읽고 많이 읽는 친구들은요, 문해력이 그렇게까지 떨어지거나 굉장히 많이 구멍이 날 리가 없어요. 글을 읽으면서 그 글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문해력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좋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독서 습관은 문해력을 위한 기본적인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책을 되도록 많이 읽을수록 유리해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 책 읽는 시간, 또 책을 읽고 있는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가요? 물론 책을 열심히 잘 읽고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많은 친구들이 책을 점점 멀리하고 있어요. 가장 큰 이유는 미디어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볼만한, 보고 싶은 재미있는 영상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유튜브 어플을 켜기만 하면 재미있어 보이는 영상들, 내가 좋아할 만한 영상들을 탁탁탁 진열시켜 주고요. 넷플릭스 또 아이피티비 켜기만 하면 보물상자처럼 많은 영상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우리 아이들 스마트폰 게임도 정말 좋아하죠. 스마트폰 게임을 아이들이 하면서 와, 너무 재밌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 저거 어떡하지? 핸드폰 붙잡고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 아, 유튜브만 보네. 아, 쟤는 왜 자꾸 지금 만화 영화만 계속 보려고 하는 거야? 하면서 아이의 모습을 탐탁치 않게 바라보거나 아, 어떡하지? 하면서 망설이고만 계셨다면요, 문해력이 얼마나 중요하고 문해력을 위한 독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아셨으니까 행동으로 실천으로 옮기셔야 돼요. 우리 집에서 매일매일 보는 유튜브의 시간을 정해 놓으셔야 되고요. 스마트폰 게임은 되도록 주말로 미루어 놓으셔야 되고요. 스마트폰 사용 시간도 엄격하게 제한해 주셔야 돼요. 더 재밌는 게 있기 때문에 책을 보지 않는 거예요. 책이 아무리 재미있어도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영상보다 재미있을 리가 없습니다. 재미도 없는데 억지로 보려니까 책 읽는 시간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더 재밌고 더 자극적인 영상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 제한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심심해서라도 책을 손에 들게 됩니다. 그때가 올 때까지는 미디어 환경, 미디어 가이드 원칙을 좀 잘 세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미디어를 조금 어느 정도 제한했다, 우리 집은 마음껏 미디어를 볼 수 있는 환경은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시면 두 번째, 책을 좋아하고 자주 읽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집안에 이렇게 쓱 한번 둘러보세요. 거실에 앉아 있을 때, 또 아이가 아이 책상에 앉아 있거나 침대에 누워 있을 때 책을 보는 게 어색하지 않은 분위기인가, 즉 책을 들고 읽는 게 자연스러운 분위기인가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아이 눈에 책이 자주 눈에 띄어야 돼요. 견물생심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뭐든 자주 보잖아요. 그럼 그것에 대해서 익숙한 마음이 생기고 익숙한 것들에 대해서는 호감이 생기고요. 호감이 생기면 예전에 힘들었던 일도 덜 힘들게 느껴지거든요. 우리 아이들에게 책이 바로 그런 존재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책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다지 책 읽는 습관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아이임에도 불구하고 집에 곳곳에 재미있어 보이는 책들이 자꾸 눈에 띄면서 툭툭 아이의 생각을 건드려줬으면 좋겠어요. 아이의 시선을 자꾸 자극하고 아이가 음, 나 뭐 할 거 없나? 아, 심심해 라는 생각을 할 때 쳐다봤을 때 음, 저거라도 할까? 라는 마음이 드는 그런 재미있어 보이는 무언가가 바로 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아이들이 책을 볼 때 아, 저건 재미없는 거야. 저건 공부야. 저건 시간 낭비야. 라는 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음, 그래, 그럼 책 좀 한번 볼까? 열린 마음 있잖아요. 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책을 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곳곳에 책을 배치해 주시고요. 또 하나, 책이 있는 공간에 자주 가세요. 우리 집 말고도 책이 있는 공간들이 주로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아파트에 도서관이 있는 곳도 많이 있고요. 지역 도서관도 너무 좋고요. 학교 도서관 자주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 부모님이 도서관 좀 자주 가봐. 도서관에는 어떤 책이 있어? 하면서 도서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누어 주시고요. 또 주말에는 예쁜 도서관이나 북카페 혹은 서점 같이 예쁜 책들이 있으면서 그 책을 읽고 싶어지는 그런 공간에 자주 가서 그 공간 안에서 어, 책을 읽는 것도 나쁘지 않네. 그리고 책을 열심히 읽으니까 부모님이 칭찬을 해주시네. 와, 나 보고 싶은 책이 드디어 생겼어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자꾸 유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는 것들이 어떤 점이 좋으냐면요. 그곳에서 전혀 생각지 못했던 어떤 책들을 발견을 하고 그 책을 빌리거나 그 책을 사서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그 책을 가지고 학교에 간단 말이죠. 신기하게도 초등학교 교실에 가보잖아요. 쉬는 시간인데 어떤 아이 주변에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모여있을 때가 있어요. 무슨 일이지? 게임을 하나? 싶어서 이렇게 들여다보잖아요. 그러면 한 친구가 새롭게 들고 온 어떤 책이 궁금해서 다른 친구들이 구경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학교는 원칙적으로 핸드폰을 꺼내서 볼 수도 없고 장난감을 가지고 다닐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공식적으로 허용된 재미있는 것은 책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떤 친구가 재미있는 신간을 가지고 왔다 그러면 그게 다른 아이들에게 굉장히 부러움의 대상이 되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주말에 발견한 책, 엄마가 권해준 책, 엄마가 빌려다 준 책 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사다 주신 그 책 덕분에 친구들 앞에서 책 자랑도 하고 으쓱하는 경험이 있잖아요. 그러면 책을 더 좋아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아이 문해력 키워줄 수 있는 마지막 방법, 대화입니다. 왜 대화가 중요하냐면요, 우리는 문해력이라고 하는 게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글 이전에 가지는 언어 능력이 말인데요. 사람은 생각했던 걸 말로 하다가 글이라고 하는 표현 방법으로 바꾸게 돼요. 우리 아이가 점점 그 문해력이 올라갈수록 처음에는 말만 하던 아이, 그 다음에는 글을 읽기만 하던 아이가 나중에는 글을 쓸 수도 있는 아이가 되고, 문해력이 올라가면 좀 더 어려운 책을 읽고 어려운 말을 하고 어려운 말도 이해하고 어려운 수준의 글을 쓰는 아이가 되겠죠. 그것을 위해서는 집안에 있는 우리 엄마의 역할, 아빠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요. 엄마와 아빠가 일상생활에서 되도록 다양한 어휘를 사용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쉽게 들을 수 없는 어휘와 표현들을 최대한 많이 써주시면서 그 아이의 생각을 끄집어내고 어른의 생각을 표현해주면서 아이가 다양한 종류의 어휘와 또 문장들을 경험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어머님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왜 우리 아이는 글을 못 쓸까요? 왜 우리 아이는 말을 똑부러지게 못할까요? 그런 식의 어떤 고민이나 어려움들 있으신 거 알아요. 그런데 그 어떤 아이도 물론 일부 타고난 말주변이 뛰어난 아이나 타고난 언어 감각, 언어 능력이 뛰어난 아이들을 제외하고는요, 대부분 아이들의 언어 실력과 문해력은 만들어진다라는 거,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가장 큰 역할을 해주는 건 논술학원이 아니고 국어학원이 아니고 가정의 분위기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정 내 우리 가족의 미디어 환경, 미디어 규칙, 미디어 약속 점검하시고 아직 약속이 없었다면 약속을 만들어주세요. 미디어가 제한되어야 우리 아이가 책을 읽기 시작하고요. 책을 읽는 것은 문해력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자, 두 번째, 문해력의 기본 중에 기본인 책을 단순히 많이 읽거나 매일매일 읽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요. 책을 좋아하게 만들어주세요. 책과 함께 했던 좋은 경험들 많이 만들어주시고요. 책을 읽을 때 이것저것 꼬치꼬치 물어보면서 아이를 귀찮게 하기보다는 네, 아이가 책 읽는 모습 자체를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아이의 생각이 말이 되고 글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집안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의 자유로운 대화를 통해서 아이의 생각을 말로 표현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글로 표현할 수 있도록 끄집어 내주시는 역할을 우리 부모님들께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해력 중요한 건 알지만 막상 실천하지 못했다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